안 해놨는데?
마지막 멤버를 처치했군요. 다들 잘하셨어요.
어, 우리 마지막 얼티메이트.
여기 멍 쓸어버려.
한 이유보다
한 팀 와요.
하나가 쟤네?
공격받고 있어요.
하나.
하나 더
어, 그 파나 털고 탑인가 봐.
깨졌다. 적을
탑,
이쪽에 적이다.
예,
카피캣 능력 사용 중.
저격.
장전 중. 장. 아, 하나를 먼지로
덩어리 판이지.
응.
만들었다. 새로운 레벨.
응?
드릴 나가신다. 비켜라.
아니, 실드 아니야.
장전 중.
이거
수류탄이나 먹어. 장. 여기 멍청이다. 깨졌다. 적을 하나 뭉개버렸다.
아, 누가 고마워.
여기 바보 하나. 드릴을 쓸 시간.
미스테이크 들고 가야지.
쉴드 깨졌다. 장전 중. 여기 멍청이다. 쓸어버려.
조금 가까이 쏘는 것 같은데.
근처에 차가 있나?
주변에 다시 조심.
카피캣 능력 사용 중.
여기
드릴은 아니지만
여긴 차가
잠깐만, 나 힐.
카피캣 능력 사용 중.
하나, 뭔가,
드릴로 뚫고 장전 중.
이거 하나.
적이다.
미스테이크 했는데.
적의 쉴드를 깼다.
여기 사람 있는 옥상에?
복제기가 내려. 이쪽에 적이다.
긴가민가.
에스테이트 옥상?
렌팅고는
연습은 없어 같아.
아니요?
네,
경계. 적이 근처에 내려왔다.
왜 이렇게 바뀌었어,
링은 가깝고 삼십.
림 보고 오라는 의미.
하라는 거였어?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적의 쉴드를 깼다. 장전 중. 저쪽에 적이다. 마침 심심했는데 다행이야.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이쪽에 적이다. 총 맞고 있어.
장전 중.
답을
이쪽으로 가야 해요.
케어 패키지가 내려온다.
나
달달하겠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근처래요?
근처에 저기 있대?
응.
적을 하나 뭉개버려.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 근처에 적이 착륙했다.
카피캣 능력을 사용한다. 팀을 돕는 방식은 다양하지.
멍청이 하나 처치.
음.
장전 중.
음. 링은
응.
부활하느라고.
날려버려.
무월이요.
삼십 초 남았어.
대박.
링이 곧 닫힌다.
도장 안 찍으려고. <laughs>
장전 중.
야!
노예 집단이.
공격받고 있어.
아, 아파.
어, 털 가지러 가야
실드를 부쉈어.
가자가.
아크스타 공격.
버섯, 버섯이 너무 덩그러니다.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아씨, 아파.
장전 중. 적을 제거했어.
음.
업그레이드 하는 게 좋겠어. 저쪽에 적이 있다.
실드를 충전하는 중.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목표를 찾았다.
어.
이봐.
엄호를 부탁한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군대가 절반 남았네.
캠핑장 처음 오는 손님, 그 약간 캠핑을 시작해서 처음 오는 손님인데
넉다운 쉴드 여기 있어. 레벨 사야. 뭐야?
정말 원해.
적 쉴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그거 내가 쓸만하겠네.
장전 중.
함께 갔는데 안
고맙다.
장전.
적 발견.
응.
미라지.
장전 중.
아씨, 미라지가 왜 이렇게 많아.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적 쉴드를 부쉈어.
목표가 쓰러졌다.
적 발견.
적을 처치했어요.
이래도 돼?
공격받고 있는 중.
장전 중.
부쉈어요.
잘 가. 일 분이면 링이 닫힐 거야.
장전 중. 충전 중.
사십오 초. 링이 가깝지 않아.
모르다.
적 처치. 목표를 찾았다.
그래도 돼?
그래플 이동.
그래가지고 어디 그 태웠다.
맞아, 그거 그 뉴스에서 봤어.
맞아.
이쪽을 조사해봐요.
저쪽에 적이다.
저기 한 놈 보인다.
적과 마주쳤어요.
한, 한 달이면 바쁘니까 쓰는 거지.
간다. 장전 중.
괜찮아.
실드 충전.
자, 이것도 해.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저기 저기 보인다.
목표 발견.
수류탄 공격.
적 쉴드를 부쉈어.
나이스.
장전 적 제압.
확킬 내면 좋을 텐데. 저건 어렵겠지?
공격받고 있는 중. 실드를 충전하는 중.
겨울이 되었네.
젠장.
아카스타 공격.
이쪽에 적이 있어.
사격 중.
적이 케어 패키지예요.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야, 너 혼자 올라가면 어떡해.
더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죽이려 해요.
나는.
다른 분대가 있어요.
개 에반데?
저 당했어요.
나라만 두고
이봐, 공격받고 있어.
같은 걸로 줘.
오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내 눈에 폭탄을 쏜다.
내가 치료해줄게.
이야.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드디어.
실드 충전 중.
링이 닫히기까지 일 분 남았어요. 시간은 충분합니다.
장전 중.
음, 진눈깨비가 오네.
적 실드를 부쉈어. 장전 중.
이런 젠장.
이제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
적이 가까이 있어요.
네, 맞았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애쉬, 메디.
공격. 실드를 충전하는 중.
저쪽에 적.
저장하고 나가야 돼.
바뀐다.
아, 부산 그래서
공격받고 있어.
그래서 집에
세열 수류탄 공격. 아크스타 공격.
귀여워.
장전.
데미지를 받고 있어요.
이쪽에 적이 있어.
아, 씨, 제발.
걱정 마. 우리 분대원 배너를 찾아. 공격받고 있어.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이리 와서
저 당했어요.
치유 드론을 보내겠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실드 충전 중. 적 실드를 부쉈어.
어, 나이스.
적 처치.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아래도 칠 충전했어. 오케이.
저기, 저기 회생하고 있어요.
장전 중. 이봐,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와, 나이스. 개멋있다.
<laughs> 얘들아.
울어?
뭔데요?
당신이
지브롤터랑 걔랑?
공격받고 있어.
보는 중.
나, 나 살짝 빠졌어.
어, 아파.
조심해.
오케이. 왔어?
펜스를 설치했어. 들어오든지 나
달달한 거 받아.
아씨.
링이 가까워.
하나 다운?
뒤에, 뒤에.
하나 다운?
적을 쓰러뜨렸어.
어딨어, 하나?
아싸.
아씨, 안 보여. 나 죽, 놓을 수도.
실드 계속 가동.
여기. 나 사람 먹었다.
치료 중.
칠십 깠어.
적 쉴드가 부서졌어.
반피? 나이스.
아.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올라갈까요?
어머, 쏜다.
어, 사람.
진짜 있네.
그 배터리를 쓰는 건 타이탄급 위험을 감수하는 거니까.
목표 발견.
얘 phasing 있는 애. 쉬어.
위에 있어?
어, 위에.
쉴드가 부... 적과 마주쳤다. 장전 중. 링이 가. 적이다.
뒤에 딸핀데.
아이씨.
올라왔다, 여기.
이쪽에 적이 있어.
멀리서도 쏘고.
공격받고 있어. 여기까지야.
아, 이걸 쏜다고?
올라왔어, 여기.
아씨, 나
적을 발견했다.
Phasing.
장전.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쉬어 다운.
여기, 여기 있네.
자, 다들 받아.
케이징.
응.
여기, 여기 한 명 더. 위에.
안 보여.
장전. 적 쉴드를 부쉈어.
딸피. 나이스.
넣고.
나이스.
여기 또. 아이고. 나이스.
내가 치료해줄게.
나이스. 아, 우리 라라.
어서 일어나.
너무 훌륭해요.
좋아. 한 군데 쉴드 충전 중. 쉴드 충전 중. 내 걱정은 하지 마. 좋아. 업그레이드 완료.
야, 나 아무것도 안 해도 풀피가 됐어.
<laughs>
요쪽에 내렸고, 여기 있다.
음, 오른쪽에도 그럼 두 팀 더 오는 거고. 그럼 총 세 팀이 여기.
탈처럼 생긴, 여기.
음.
쏠, 쏠까?
아니, 아니. 이거 좀 기다리자. 여기 사람 있거든, 우리.
적 발견.
쟤네가 어차피 가니까.
들어간다, 저기. 응? 그래도 링 가야 돼.
음, 천천히 가자. 왼쪽으로 가자, 우리.
네.
여기까진 괜찮은데.
저쪽으로 가자.
응.
여기 있다가 한번 가볼까?
응.
적 발견. 사격 중.
뒤에 소리 나는데, 여기?
아, 너무 맛있겠는데?
앞에, 앞에, 앞에. 얘들아.
공격받고 있어.
아, 딸피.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적 쉴드를
다운?
나이스.
부쉈어.
라라가 다운이고.
완료되었습니다.
라라 킬. 여기, 여기 밑에 애기, 얘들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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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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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얘네도 돌고 있어.
적 쉴드를
케이즈, 케이즈.
뒤에.
부쉈어. 다른 군대를 발견했다.
아이씨, 여기 뒤에.
쉴드를 부쉈어.
아이고.
아, 안 돼.
적을 제거했어.
안 돼. 잘못, 잘못, 잘못.
다른 분대야.
어휴, 나 이건 셋이 아니고.
Another one.
뒤에, 뒤에.
어딨어, 우리.
나이스.
<laughs> 우리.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
우리 그냥 가자, 링. 이거 타고.
네.
여기 봐. 집레일이야. 준비됐어?
사람?
야, 유물 스핏파이어 육십 발이야.
목표를 찾았다.
감동 미쳤는데, 근데?
나 어디 걸렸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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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왔어, 여기.
저쪽에 적이다. 사격한다.
뉴캐슬 캠핑? 반피?
네.
장전 중.
제 뒤로 돌았고.
아, 뉴캐슬이 너무 아깝다.
장전 중.
봅시다.
여기 뉴캐슬. 아, 죽었다. 다른 애들한테. 왼쪽으로 계속 갑시다.
아, 여기 밑에.
발견했다. 준비.
아, 쟤 필인데.
Phasing. 위에도 있어.
왜 나라 자생도?
저기 있어. 닭이 너한테 가고 있어.
하나 끝났고.
나이스.
적 쉴드를 부쉈어.
나 힐 한 번만.
쉴드 좀 채울게. 장전 중.
나 궁 없어가지고.
장전 중. 적을 처치했다.
뒤에 크립토 소리?
응.
어서 와, 이쪽이야.
요 뒤에 있는 것 같거든?
다운.
공격받고 있어.
뭐 하는 거니, 얘.
공격받고 있다.
아이고.
저쪽에 목표가 있다.
내 손이 왜 이렇게 뭐야? 아!
헤일로 여기 있어. 어서 와서 쉴드를 회복해.
어머.
쉴드 증폭 고맙지? 링이 가까워.
아, 잠깐만.
사십오 초.
우리 더 가야 된다, 근데.
음.
응.
이쪽이야, 가자.
아이씨, 지랄하네, 저 새끼.
아, 으.
아크스타 투척. 링이 멀지 않아.
감사.
얘들아, 일로 와봐.
아이씨, 다른 데서 쏠라.
오른쪽으로 오세요.
네. 캐슬 아직도 안 죽었어. 나 죽겠다, 씨. 난 힐 한 번만.
어이, 닭.
누구 같은 거 살렸나?
공격받고 있어. 저쪽에 적이다. 장전 중.
아, 저 새끼 아깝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으씨.
사격한다.
어디서 이렇게 아깝게 때리는 거야?
쉴드 충전 중.
나 Q cool. 뒤에, 뒤에, 여기 뒤에.
오.
하다
나이스.
닭이 너한테 가고 있어.
글로 가야 돼. 우리 링 가야 된다.
들어가야 돼.
사격한다. 적이다.
여기 담벼락 너머로 갔어요.
실드 충전 중.
수류탄 위폭 조심.
적 쉴드를 부쉈어. 공격받고 있어. 나 공격받고 있어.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아, 이거 너무 여기다 설치했네.
오른쪽에 소리, 아니 사람.
목표를 찾았다.
오른쪽? 어, 밑에 있다.
뒤에도 밑에? 위에? 어디야?
어, 밑에 있다.
장전.
아이씨.
다른 군대에 묻혀버려.
어, 올랐다. 여기, 여기, 제발. 야, 제발.
보는 중, 보는 중.
적 쉴드가 부서졌어.
여기, 여기부터 봐야 돼, 우리. 저 담벼락 아래 말고.
장전 중.
오.
다시 일어나자고.
살려봐.
적 쉴드. 날 따라와, 닭. 쉴드 충전 중.
어!
어, 왜?
아니, 아니, 옆에서 쏴가지고. 괜찮아.
내려갔어? 아니구나.
아니, 밑에 있어.
찾았다.
수류탄 투척.
별로 합류하는데?
조심해.
음. 열로 넘어와도 될 것 같아.
누가 펜스를 넘으면 바로 알 수 있어.
저기들 왓슨 있어서 수류탄 안 주겠다.
공격받고 있어. 장치 헤일로를 전개했어.
아, 내기 진짜.
안으로 들어와서 치료받으라고. 실드 충전 중.
우리 여기 있다가 가야 될 것 같아.
실드 충전 조사해보자.
이 아래 조심하고.
이쪽에 저 이쪽이야.
절로 갈까 우리?
가자.
응.
이봐, 공격받고 있어.
응. 어, 여기 사람 있다. 야야야, 여기.
공격받고 있어.
Thank you, thank you.
실드 충전 중. 저기 해쳐.
안 돼.
아씨, 맞았다. 나 죽었어.
공격받고 있어.
조금만 앞으로 가면서 해줘. 앞으로 가면서.
나 죽어.
아이고. 여기 지금 싸우는 중?
한 군데밖에 안 남았어.
맛있겠다. 저기 한번 눌러주시면. 여기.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